한 번 더 하는데 이제는 다른 말로 주님의 교회를 지킵시다. 네. 내년도 표현대 조금 익숙해지기 위해서 그 땅을 차지하라. 아멘. 오늘 성탄절 하루 전날 또 하얀 눈이 소복히 쌓여서 어르신들 걸어다니시긴 너무 불편하지만 설레이는 성탄절인데 또 우리 아이들의 축하 공연도 어, 기쁘게 이제 보게 될 터인데 교회 상황이 들어오시면서 현수막 보면 야, 이건 뭐 전투적인 사태가 됐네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가장 격하게 기쁘게 맞이하는 근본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삼백여 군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메시아로 오실 그 예언들 가운데 가장 처음 나오는 성경 말씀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뱀에게 하시는 말씀 속에 그 예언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때 여자의 후손이라고 말하는 이 여자의 후손은 이 땅에 오실 예수님 메시아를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너라고 상대에게 말하는 그 뱀은 사탄을 이야기하는 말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옛 뱀, 성경에서 말하는 옛날에 나온 그 뱀, 그 뱀이 뭐냐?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라고 분명히 성경이 이야기해 줍니다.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서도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여기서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이요, 뱀, 뱀은 사탄을 상징하는 것이다. 그런데 여자의 후손인 메시아가 오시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뱀은 상하게 할 것이다. 우리가 신체의 부분에서 머리와 발꿈치의 그 정도의 차이는 엄청 다른 겁니다. 히브리어도 로시라고 하는 이 머리는 으뜸, 위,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하는 것이고 발뒤꿈치라고 말하는 이 단어는 끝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아, 제일 마지막 부분, 그 경중을 따지자면 머리가 가장 중요한 것인데, 메시아는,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밟을 것이고 상하게 만들 것이지만 사탄이 그 메시아를 해한다라는 건 발뒤꿈치 정도만 상하게 할 정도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미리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말씀을 했을 때 사탄이 그 뜻을 알고 뱀이 그 뜻을 알고 마귀가 그 뜻을 알았다고 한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죽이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은 사탄과의 전쟁, 사탄의 일을 하나님께서 승리로 이끄시는 분명한 사건이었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을 미혹하던 사탄의 모든 것들을 멸하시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은 모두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이미 다 지나간 것이기 때문에 분석하고 뜻을 알아서 해석해 놓은 것이지만, 처음 말씀하셨을 때 그 뜻을 알도록, 사탄이 이해하도록 말씀하신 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 예수님에 대한 구원의 계획은 만세전부터 하나님께서 비밀로 가둬두신 거기 때문에 이것은 누구도 알 수 없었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되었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이 가장 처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었다. 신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머리가 부서질 정도로 상하게 만든다라는 것은 사탄이 더 이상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싸움에서 더 이상 이길 수 없는 곤경에 처하게 될 것임을 선언한 것이었습니다. 영어, 영어 성경에 보면 He will crush your head 라고 되어 있습니다. 크러쉬는 완전히 밟아서 짓눌려서 으깨버리는 겁니다. 머리가 으깨져 버리면, 크러쉬 되면, 여러분 머리가 깨져 버리면 남은 모든 기능은 할 수가 없는 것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바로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걸 가장 성경의 메시아의 예언 가운데 처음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동안 성탄절에 우리가 관계된 하나님의 말씀에는 동방박사 이야기도 듣고 목자 이야기도 듣고 뭐 안나와 또 아, 시므온 이야기도 듣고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의 상황과 지금 여건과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오는 성탄의 의미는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이 처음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생각해 보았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어디에 방점을 찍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우리는 크리스마스 하면 낭만적인 크리스마스를 꿈꿔옵니다. 크리스마스에 눈이 좀 하얗게 내렸으면 좋겠다. 연인들끼리는 크리스마스에 서로 약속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또 선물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파티를 열기도 합니다. 성탄절이 그렇게 복됩니다. 성탄절이 그렇게 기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낭만적인 성탄절 혹은 선물을 주고받는 성탄절로 대부분 지나왔고 지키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새론교회는 우리에게 오는 그 성탄절을 어디에 방점을 찍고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려야 할까? 저는 오늘 성경의 가장 메시아의 예언 가운데 처음 나오는 말씀이 그분이 오시면 마귀의 머리를 깨뜨려 버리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성탄의 메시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오셔서 천국 복음도 이야기하고 서로 사랑하라도 이야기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런 말씀 저런 말씀 병자도 고치시고 많은 일을 하셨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일 때문에 오셨느냐 말이에요. 병자 고쳐주려고 오셨냐 말이에요. 예수님이 천국 복음만 이야기하시려고 오셨냐 말이에요. 예수님이 오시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가장 처음 하신 말씀을 모세가 기록을 했습니다. 모세가 기원전 천오백 년대 사람이라면 여러분, 예수님이 오실 거는 천오백 년 후에 일어날 일입니다. 아이 뭐 천오백 년 후에 일어날 걸 뭐 그때 이야기를 하시나? 좀 임박해서 이야기해 사람들이 좀 아, 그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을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여러분 천오백 년 후에 이런 일이 있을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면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네. 천오백 년 아직도 멀었네. 별로 신경 쓸 말이 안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왜 이 말씀을 그렇게 미리 먼저 하셔야 했을까? 여러분, 모세가 기록한 시점이면 천오백 년이지만 하나님이 이 말씀을 아담과 하와 뱀에게 할 때로 한다면 성경의 역사로 보면 여러분 육천 년 전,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사천 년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사람을 지으시고 최초의 사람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죄가 들어와서 사람들이 타락할 것이고 마귀와 사탄이 이 세상을 지배하며 사람들을 미혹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천 년 전에, 우리로 따지면 육천 년 전에 이 말씀을 하신 게 무엇일까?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육천 년 후에 사천 년 후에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 속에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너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처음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시는 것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오시는 이유도, 이 땅에 오시는 이유도 우리에게 축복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기 위해서, 우리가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해서 오시는 것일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왜 오셔야 했느냐? 사탄의 머리를 깨버리시려고 오시는 것이라고 메시아에 대한 처음 약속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에게 울려 퍼질 때, 성탄의 많은 메시지 가운데 우리가 이것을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요한 일서 삼 장 팔 절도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다른 일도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장 오래 살았고 순교하지 않았던 예수님의 제자였던 요한이 이 서신을 교회들에게 썼을 때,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하셨던 일, 하셨던 뭐 많은 걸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사도 요한이 그의 노후에, 그의 이제 마지막 인생을 이 편지들을 계시록도 쓰며 요한서신도 쓰고 하면서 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했는가? 다른 건 다 차치하고라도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오셨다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멸하다라고 하는 리오라는 이 단어를 썼는데 파괴하다, 없애버리다 라는 뜻입니다. 사도 요한만이 아니라 히브리서 기자도 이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예수님도 말하는, 예수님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예수님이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신 것, 우리처럼 혈과 육을 지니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무엇 때문이냐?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라고 히브리서 기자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느냐? 사람의 몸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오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신 대로 어떤 모습으로든 상관없습니다. 메시아가 어떻게 오든지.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사람의 몸을 입고 연약한 사람으로 와서 죄 없으신 그 몸으로 사람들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죄값을 대신 지불해 주시고 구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오셨는데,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동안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멸하시다라고 하는 요한일서의 멸하다라는 단어와는 또 다른 단어입니다. 카타르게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건 조금 의미적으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멸하다라는 건 어떠한 상태나 행동이 끝나도록 만든다라는 뜻입니다. 먼저 요한이 쓴 것은 완전히 부숴버리고 없애버리고 파괴하다라는 뜻이고, 이것은 어떤 상태, 어떤 행동들을 끝, 이제는 중단시킨다, 끝내다, 멈추다라는 뜻이 이 멸하다 안에 있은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 무엇을 하고 있다면 더 이상 그것이 하지 못하도록, 더 이상 그 일이 쓸모없게 만들다라는 뜻의 이 단어를 쓰는 겁니다. 왜냐? 앞에 히브리서 기자가 말합니다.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신다라고 하니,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뭐냐? 죽음의 세력을 잡고 있는 그 마귀의 일을 이젠 멈추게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죽음의 세력을 잡고 인간들을 두렵게 만들고 인간들을 죄의 권세 아래 결박시켜 묶고 있는 사탄의 그 일을 이제는 더 이상 작동 불능으로 멈추게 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라는 겁니다. 쓸모없게 만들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동안은 마귀가 이 땅으로 쫓겨와서 죽음의 세력을 붙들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유혹했지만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그 일을 할 수 없도록 작동 불능으로 만들도록 멈추도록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마귀를 멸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히브리서 기자가 이 장 십사 절에서 그렇게 이유를 말하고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십오 절에서 바로 연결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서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 왜? 마귀가 죽음의 세력을 꽉 붙잡고 있으니까 인생이 죽기를 무서워합니다. 그러니 마귀의 그 권세 아래 종노릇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죽음의 세력에 붙들려서 한평생 죽음이 두렵고 무서워 마귀의 종노릇하는 모든 인생을 놓아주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놓아주다, 아팔라소라는 이 단어는 자유를 주다, 석방하다라는 뜻입니다. 감옥에 있는 자들을 풀어주다라는 뜻입니다. 그동안은 마귀가 죽음의 세력을 붙들고 그 일을 했지만 예수님이 오셔서 그 일을 더 이상 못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왜 아멘이 안 됩니까? 저만 흥분합니까? 예수님이 그러기 위하여 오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죽음의 세력에서 우리는 이제 해방된 겁니다. 마귀가 그걸 가지고 우리를 위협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가둬놓을 수 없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통해서 영생의 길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마귀에게 종노릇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죽음을 통하여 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말합니다. 죽음을 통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죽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죄를 다 가지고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의 세력을 잡은 마귀를 멸하셨던 것입니다. 그분이 죽으심으로 구원의 창시자가 되었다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 장 십 절에서 말합니다. 그분이 오셔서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창세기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면 여기에 주는 의미가 또 큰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보면 우리 말로는 동사의 시제가 잘 한글에는 그게 잘 나타나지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의 히브리 시제를 보면 여러분, 이게 미완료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밟고 그 다음에 머리가 상한 것이 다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계속 사탄의 머리를 밟힐 거라는 겁니다. 사탄이 그 머리를 밟힐 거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밟으셔서 작동불능으로 만드시겠지만 그 이후에도 사탄의 머리는 계속 짓밟힐 거라는 겁니다. 몇 명만 아멘 하시니까 그럼 누가 짓밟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으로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으깨버리셨다고 한다면 그 뒤에 그 머리를 또 밟을 자들이 누굽니까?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에 분명히 이렇게 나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어떻게 하리라? 상하게. 너희는 누굽니까? 교회입니다.
예수님이 그런 권세로 사탄의 머리를 밟으셨듯이 교회도 교회의 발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할 수 있다라는 분명한 말씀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능력으로요? 아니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바로 마지막 뭐라고 합니까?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에게도 있다고 한다면 우리도 사탄의 머리를 밟고 상하게 계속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절대 사탄은 교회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그 교회를 사탄은 절대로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성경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었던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이 이제는 우리에게, 교회에게 다시 주어졌습니다. 교회도 예수님처럼 사탄을 발로 밟아버려 상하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사탄을 밟으셔서 그의 권세를 깨뜨리셨던 것처럼 머리가 깨지고 터져버린 그 사탄이 마지막까지 여자의 후손이 세운 그 교회와 싸우고자 해도 교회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권세로 사탄의 머리를 다시 밟아버리고 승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죄의 권세를 깨뜨렸으니까요. 죽음의 세력을 잡은 마귀를 작동불능으로 만들어 주셨으니까요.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생명의 법으로 예수님이 이끌어 주셨으니까요. 교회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사탄의 머리를 계속 밟아 최후 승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약속하는 그 은혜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많은 축복의 메시지 가운데 여러분 잘 사는 것, 축복받는 것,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교회는 사탄과 싸워 이길 수 있다라는 이 능력의 말씀이 우리에게 끝까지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이제는 사탄과 싸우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시는 날 최후 승리를 선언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것이 사명인 것과 동시에 데스티니, 운명이라는 걸 믿으십시오. 교회는 이 땅에 세워질 때부터 사탄과의 싸움이 전제되어 있었기에 예수님께서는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음부라는 건 죽은 자들이 들어가는 그 문, 정확하게 원어로 이야기하면 하데스의 문이 이기지 못하리라. 왜요? 그동안엔 죽음의 세력을 잡은 마귀가 그것으로 교회 이전에 사람들을 핍박하고 사람들을 두렵게 만들었지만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믿음으로 세운 교회는 사탄이 죽음의 권세가 끝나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지옥의 문이, 음부의 문이, 사망의 문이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고 선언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주님이 오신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목적을 교회도 끝까지 감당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옛 뱀, 곧 마귀라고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꿰는 자, 그가 땅으로 내쫓겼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인간이 사는 이 땅으로 사탄이 내어 쫓겼다라고 말합니다. 천상의 싸움에서 져서 사탄이 이 땅으로 내어 쫓겼기 때문에 이 땅에서 끝까지 버티려고 합니다. 머리가 으깨졌어도 교회를 핍박하려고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으로 내어 쫓긴 사탄을 사도 요한이 환상으로 듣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 능력, 나라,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어떻게 됐다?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속이던 자, 미혹하던 자, 곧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They overcame him by blood of the Lamb. 어린 양의 피로 사탄을 교회가 이겼다. 과거형으로 나옵니다. 마지막 계시록에 최후 승리를 이야기하면서 교회가 사탄을 어린 양의 피로 by the word of testimony, their testimony, 하나님의 말씀의 증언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고백으로 사탄을 이겼다. 어린 양의 십자가의 보혈로 사탄을 이겼다라고 성경은 선언해 줍니다. 교회가 사탄의 머리를 밟고 또 밟아 결국엔 주님 오시는 날 최후 승리가 선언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성탄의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무엇을 위해 예수님이 인간의 몸까지 입고 이 땅에 오셨는지, 그 오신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세력을 가진 마귀의 머리를 짓밟아 버려서 그가 가진 모든 권세를 깨뜨리고 거기에 매여 종노릇하던 모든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피로 세우신 교회를 이 땅에 남기시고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도 사탄의 머리를 짓밟으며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끝까지 싸우라고 당부하고 맡겨놓고 가셨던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보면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그들이 기뻐서 돌아옵니다. 주님의 이름이면 귀신들이 항복했습니다. 그때 예수님 말합니다. 내가 사탄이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것을, 번개처럼 떨어지는 것을 보았노라. 사탄의 권세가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그 뱀이 뱀입니까? 그 전갈이 스콜피온, 그, 그 전갈입니까? 아니에요. 사탄의 하수인들, 사탄과 더불어 이 땅에 쫓겼던 그 귀신들, 사탄의 무리들, 뱀과 전갈을 밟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원수의 모든 능력, 사탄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Nothing will hurt you. Nothing will hurt you. 어떤 것도 교회를 싸워 이길 수 없다. 상처 줄 수 없다. 무너뜨릴 수 없다. 왜? 사탄과의 싸울 권능을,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그 능력을 교회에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탄 마귀를 따르는 뱀과 전갈과 같은 모든 세력들을 밟고 사탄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교회에 주셨습니다. 감히 교회를 해칠 수 없습니다. 감히 하나님의 백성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능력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오늘도 넉넉히 이기는 승리를 반드시 볼 줄로 믿습니다. 금번 성탄절은 우리에게 이전에 어떤 성탄절보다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주님이 세우실 교회를 방해하며 억압하는 세력들이 그나마 가지고 있는 세상의 권력 가지고 자신들이 이길 것처럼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거짓말로 선동하고 비방하고 속이는 말을 해왔습니다. 우리는 마귀를 멸하기 위하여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짓의 아비 사탄을 쫓아내시고 결박하시고 그 머리를 짓밟아 깨뜨릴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죄악과 어둠의 영이 가득한 이 땅에 천상의 싸움에서 쫓겨난 사탄이 하늘로부터 땅에 떨어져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이 땅에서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선언하셨고 그 전쟁을 마무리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승리로 이끌기 위하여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당신이 핏값으로 세운 교회에 주셨고 그 전쟁의 영적 전쟁에 참여하여 의의 최후 승리를 믿으며 선한 싸움을 다 싸워내라고 우리 대장 예수님이 오셨던 것입니다. 마지막 날 주님이 하늘의 천군 천사들과 함께 오셔서 교회에 하늘의 영광을 허락하실 때 의의 싸움을 힘써 싸운 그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상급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근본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 새론교회에 하나님이 주시는 성탄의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마귀를 멸하시고 사탄의 머리를 밟아 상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의 승리를 믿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팔십칠 년 된 주님의 핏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를 지켜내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그 교회를 물려주고 그 믿음을 유산으로 남겨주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 능력이 오늘 예수님을 기다리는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와 마귀의 머리를 짓밟아버릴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에게 영원히 함께하여 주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